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언박싱 하면서 키우기 한번 알아볼게요. 새우초라고 합니다. 황금새우초, 루테아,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 아이인데요. 새우풀 뭐 이렇게도 부르고 있어요. 자, 이 굉장히 대품입니다. 삼만 육천 원짜리예요. 어, 제가 요거 구독자님께 선물을 요렇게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기 영상, 어, 요거는 따로 요렇게 한번 분갈이 영상이랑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새우초 하나 선물 하나 받아왔고요. 작은 것도 있어요. 요거는 대품 삼만 육천 원짜리인데요. 만 얼마짜리 만 육천 원으로 기억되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답니다. 자, 요거는 따로 분갈이 영상 올려드릴게요. 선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국화가 정말 대세입니다요. 국화가 다른 건 또 다 있는데 요 노란 국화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노란 국화 하나 요 골라와 봤어요. 국화가 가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올해는 국화가 이쁜 국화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노란 국화인데 필 때는요 요렇게 노란색으로 펴가지고 점점 가면서 안에가 주황색으로 요렇게 바뀌어갑니다. 요게 이제 절반 정도 요런 바뀐 상태예요. 필 때는요 꼭 홀꽃처럼 요렇게 피어요. 요렇게 피어서 나중에 요렇게 바뀌어가는 요런, 어, 국화고요. 자, 빨간 국화가 하나 있었는데요. 자, 그 빨간 국화가 약간 좀 시들었어요. 그래서 요 빨강이를 또 하나 가지고 왔네요. 핑크색이요. 아, 언제나 봐도 요거 이쁘죠? 핑크색이. 대궁 모양을 요렇게 한, 어, 요렇게 그 국화에 한번 보실래요? 자, 요거는 중간 크기, 요거는 조금 더 크고, 요거 빨간 거는 조금 좀 이제 피는 개화를 하는 중이에요. 사천 원짜리에서 만 원에 세 개에서 제가 이렇게 세 개를 한번 골라와 봤어요. 너무나 예쁘죠? 자, 국화를 올해도 굉장히 많이 언박싱을 해드리고 분갈이도 많이 해드렸는데요. 분갈이를 하면, 어, 빨리 시들어요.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이걸 깔끔하게 털어가지고 씻어가지고 하면 꽃이 빨리 지는 이런 단점이 있는데요. 꽃이 또 지고 나면 여기 밑에서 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차로 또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냥 보는 것들이 있어요. 또 그냥 보는 것들은 꽃이 또 화려해져요. 어, 다음 달 중순 정도, 시월 한 중순 정도까지는 꽃을 보시고 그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화분 채로 분갈이를 안 하고 이 흙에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시월 말쯤에 너무 늦게 이렇게 분갈이를 털고 하게 되면은 뿌리가 활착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노지에서 월동하기가 조금 좀 어려워요. 중부나 강원도에서요. 그래서 중부나 강원도에서는 어, 꽃이 요렇게 만개 요렇게 개화되기 전에 오는 것들은 한 보름 정도 요렇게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꽃이 본 다음에 어, 얼른 빨리 분갈이를 해서 노지에 심으시는 분은 노지에 심으세요. 그래야지 활착이 아마 잘 될 거예요. 싹 씻어서 분갈이 한 거 여러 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싹 씻어서 이제 분갈이 이렇게 했잖아요. 했는데 어, 이게 빨리 시들어요. 이렇게 꽃이 분갈이를 하게 되면 이 피고 있는 꽃이요. 그래서 일부는 꽃을 좀 보시다가 나중에 이렇게 분갈이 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햇볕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어때요? 축 처지죠. 이렇게 깔끔하게 씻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요런 거는 한 보름 정도 됐어요. 보름 정도 됐는데도 꽃을 예쁘게 이렇게 못 보잖아요. 그래서 꽃을 어느 정도 보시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하는 거를 전 추천을 드려요. 요런 국화는 여름에 가지고 온 거예요. 휴가철 그, 그 무렵 바로 끝나고 나서 어, 가지고 온데 광복절 그 전후로 해서 가지고 왔는데 꽃을 한 보름 정도 보고요. 구월 초에 분갈이를 했는데 요즘 보세요. 막 지금 많이 생겼죠. 깔끔하게 씻고 이거 다 잘라놨잖아요. 그런데 새로 새순이 돋아 나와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분갈이 한 지가 벌써 어, 꽤 오래됐죠. 요거 한, 한 달 정도 돼 가요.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이렇게 해서 자라는데 지금 이제 찬 이슬이 내리고 이러면 활착이 조금 좀 더디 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국화 노지에 있는 거 모습 한번 보세요. 이런 건 아직 꽃몽우리가 형성이 안 됐고 요런 거는 꽃몽우리가 형성이 많이 되고 이렇게 있어요. 품종별로 색깔별로 노지에 있는 것도요. 지금 다 달라요. 자라는 모습이. 자, 이렇게 생기고 있죠. 형성이 되고 있죠. 다 털고 분갈이를 해가지고요. 햇살에 나오니까 이렇게 이게 상태가 햇살에 나오기 전에 그늘에 있을 땐 상태가 좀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이게 한 열흘 정도 지나서 햇살에 나오니까 어때요? 힘들어가지고 꽃이 다 시들어 버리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그 정도가 지나서 이렇게 되는 것들 보세요. 조금 이제 탄력이 있어지죠. 분갈이를 하고 나면 한 보름 정도 있는 기존 꽃은 이렇게 다 시들어 버려요. 자, 그래서 꽃을 일단 요런 상태로 오면 꽃을 일단 먼저 봅니다요. 이쁘게. 이쁘게 지금부터는 이제 꽃이 피면은요, 앞으로 온도가 이게 선선해졌기 때문에 굉장히 꽃을 이제 개화를 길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분갈이를 해놓고 나면 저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꽃을 예쁘게 못 봐요. 그래서 자, 일 차로 이렇게 예쁘게 꽃을 봅니다. 국화꽃이 보통 보면은요, 한 십이 도에서 어, 한 이십, 한 오 도 이 정도에서 꽃이 굉장히 잘 피고 잘 자라고 이래요. 꽃망울 형성도 잘 되고, 노지에 그 꽃망울 형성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생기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일 차로 꽃을 다 보고 나중에 털고 분갈이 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꽃망울이 있는 상태로 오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분갈이를 하게 되면 꽃을 화려하게 못 봐요. 이렇게. 자, 이거 앞으로 두세 달 그냥 이 상태로 놓고, 어, 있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날씨가 추워질 때 털잖아요. 그렇게 되면 얘를, 어, 하, 하우스나 베란다나 무가온 하우스 데리고 있어야 돼요. 한 오 도, 삼 도 정도까지는 밖에다 둬도 되는데 그 이하로 떨어지면 뿌리가 활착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국화가 요즘 이제 구입하는 것들은 요렇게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천 원씩이에요. 한 포트에. 밤 양이 굉장히 많죠. 이게 수형이 이거는 꽃나무처럼 이렇게 이렇게 번식을 하고요. 이거 말고 또 백일홍 있어요. 겹백일홍. 그거는 어 저번에 만 원에 네 개에서 제가 노, 들어오는 입구에 좀 심었었죠. 자, 여기 이렇게 심어서 아주 그냥 꽃을 예쁘게 보고 있어요. 이거 여기 옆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같이 이렇게 등산 가시는 분들 어, 구경하시라고 여기다 이렇게 이제 심을 예정인데요. 뿌리 털지 않고요. 그냥 연탄가리식으로 그냥 심어줍니다. 바로 그냥 심으세요. 이건 왜 그런 거 하니? 일 년 초예요. 씨를 받아갖고 바, 저, 저기를 해야 돼요. 뿌려야 돼요. 저 요렇게 세 포트 가지고 왔어요. 요런 식으로. 제 기억으로 요거 다섯 개 하면 선물 하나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요거. 자, 색깔 요렇게 해서 주황색 하나, 이렇게 노란색 투톤으로 바뀌는 거 요렇게 해서 저는 세 가지를 골라왔는데 색감은 한 대여섯 가지 됩니다. 맨드라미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촛불 맨드라미예요, 이거. 자, 촛불 맨드라미가 어, 여름 되기 전에 많이 나와가지고 그때 너무 이뻐갖고 막 그때 좀 샀었잖아요. 제 거 여름에 다 녹았어요. <laughs> 그런데 노지에 있는 거는 이게 좀 보세요. 이렇게 잘 되잖아요. 자, 요거를 어, 저는 요거 이제 공장 맨드라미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자, 공장 맨드라미가 요렇게 있는데 색상이 막 여러 가지가 나왔었잖아요. 요거 딱 하나 노란 거 요거 딱 하나 살았어요. <laughs> 자, 여기다가 이렇게 했는데 어, 요건 빨강색이에요. 어, 빨강색하고 주황색하고 노란색하고 요렇게 네 가지가 나왔어요. 가격은 삼천 원인데 주황색이 어, 포트가요, 몇 포트 안 돼가지고 한 판에 이십 개 트레이에서 주황색이 네 개밖에 안 들어와요. 빨간 거 네 개.
수량이 적어가지고 요거 빨간 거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사실 주황색을 하나 가져올고 싶었는데 수량이 없어가지고 어, 요렇게 노란 거는 요렇게 있고요. 그래서 요 빨간 거를 하나만 요렇게 데리고 와봤어요. 씨로 번식해요. 요거는 그냥 심어 놓으면 씨가 떨어져 가지고 내년에 자연 발화도 잘 됩니다요. 지금 심으면 아마 씨 받기가 아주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당에 있는 거 맨드라미 전부 다 그냥 자연 발화된 거예요. 저는 따로 별도로 심지를 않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삼천 원이네요. 네 가지로 있어요. 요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글룩시니아 제가 요렇게 하나 요거 핑크 투톤으로 된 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요거는 키우기를요. 어, 여기 빨강. 작년에 요거 키우던 거 이제 요거 빨강이잖아요. 그리고 보라를 하나 가지고 왔었는데요. 보라가 여기 병이 이렇게 왔었잖아요. 그래서 따로 요렇게 분리를 해놓고 여기다 이제 약을 요렇게 쳤어요. 여기다가 약을 좀 치고 나니까 얘가 조금 좀 꼿꼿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햇볕에다가 요렇게 두니까 여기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요렇게 그늘에 요렇게 좀 두고 있으니까 얘가 지금 활착이 잘 돼요. 얘 깨끗하게 씻어서 분갈이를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분갈이를 하고 날씨가 조금 더우니까 얘가 좀 힘들어해요. 자, 요거를 구매를 일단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제가 일단 키우는 거 한번 보세요. 짱짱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짱짱한데 얘는 잎도 크고 아주 그 온실에서 막 물을 많이 주고 이렇게 키워가지고요. 힘이 없고 막 너무나 연약해요. 그래서 이게 오면은요, 바로 분갈이를 하지 마시고 비닐을 어 이거 제거한 다음에요. 분갈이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한 달 정도 굳혀진 다음에 하는 거를 제가 추천합니다. 자, 잎이 이런 것들은 너무 크잖아요. 이런 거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 영양제 많이 먹고 이렇게 자라가지고요. 잎만 이렇게 무성하거든요. 그리고 아래 밑에 있는 거 이렇게 조금 좀 잘라 주시는데요. 이거 자르실 때 길게 잘라야 돼요. 너무 바짝 자르지 말고요. 잎, 이 잎하고 요렇게 사이에 나간 거 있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줄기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자르세요. 그래서 말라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놔두고 자르세요. 이게 이 말라서 저기 말라 들어가면서 이게 똑 떨어져야 되는데 균이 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너무 그 짧게 자르면 이 잎을 자르실 때 요걸 주의를 하셔가지고 요렇게 좀 길게 자르세요. 아랫부분에 있는 거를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거 아래에는 꽃대가 안 와요. 밑에 거. 이게 통풍도 잘 안 되고 이러거든요. 밑에 이렇게 있는 거 조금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밑에 아래에 거.
자, 이거 잘라진 거 보세요. 말라 들어갈 때 어때요? 꼭 균이 타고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말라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길게 잘라야 돼요. 이거, 이거를요. 그래서 길게 나중에 이게 다 말라 들어가면 그때 건드려서 이걸 자, 저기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길게 자르세요. 이렇게 길게 잘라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잎을 조금 좀 이렇게 좀 저기 시클라멘 이런 거 좀 저기 하듯이 잎을 이렇게 좀 잘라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 꽃이 지금 어디서 올라왔냐면요. 여기에서 이 큰 잎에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큰 잎 하면 지금 한 두 대가 이렇게 올라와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있어야지 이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아랫부분에 잎만 이렇게 잘라주시고 큰 잎은 이렇게 놔둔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그 꽃을, 이 꽃을 다 보는 거예요. 한 달 정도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꽃 오래 피어요, 계속. 자, 요런 상태에서 물을 주실 때 좀 조심할 게 있는데요. 흙이 바짝 마른 다음에 주셔야 돼요. 이 흙이 다른 꽃이랑 이렇게 매일 주시면 안 돼요. 여기 흙이 바짝 마르면 물 주시면 되고, 이거는 베란다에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베란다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베란다에 있으면서 겨울이 다 돼 갈 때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 저거 저도 그, 그렇게 해서 분갈이 했거든요. 바로 분갈이를 하면 꽃을 화려하게도 못 보고 또 얘를 보낼 수도 있고 힘들어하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먼저 꽃을 보세요. 요거는 나중에 제가 분갈이 요렇게 할 때 꽃이 안 올 때 분갈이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면은 여기에다가요, 알갱이 영양제 한 열 알 정도 올려 놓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열 알 정도를 바깥으로 요렇게 분할해서 골고루 요렇게 올려 놓으시면 되는데요. 한 삼 개월, 이 개월짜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이 개월 정도 피면 얘가 꽃이 다 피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합니다. 자, 글룩시니아는 요렇게 관리해 주시고요. 겨울 됐을 때, 어, 꽃이 이게 좀 안 오시는 분이 계시고 이러시면은 하우스님 글룩시니아 분갈이 영상 분갈이 안 하세요 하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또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자, 요건 요렇게 관리하시고요. 팝콘 베고니아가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자, 이 팝콘 베고니아를 한번 보셔요. 굉장히 이게 야리야리합니다. 이렇게요. 자, 잎은 막 이렇게 햇볕을 보니까 약간 좀 탄 것도 있고, 농장에서는요 영양제랑 물이랑 엄청 많이 줘가지고 얘를 이렇게 시장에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막 속성으로 자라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그 농장 그 재배하시는 분들처럼 키우면은 얘를 튼튼하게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오면은요 마찬가지예요. 밑에 거 이렇게 잎이 많은 거 있죠. 요런 거 조금 좀 제거해 주셔야 돼요. 통풍이 안 되면 일단은 얘가 잘, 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잎이 많죠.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자, 요렇게 해갖고 이 잎을 조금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 좀 정리해 준다 라는 느낌으로 밑에 있는 것들 있죠. 요렇게 해서 통풍이 잘 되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리를 조금 좀 해 주시고요. 자, 흙은요, 이게 상토가 아니고요. 요렇게 피트모스 비슷한 요런 흙이에요. 요거는 요 포트에서 내년까지 키워도 괜찮아요. 이 상토 요런 게 아니고 약간 좀 피트모스가 이렇게 섞여 있는 흙이에요. 고급 흙이에요. 여기 이제 요렇게 심어져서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 이제 그렇게 보여요. 요게 고실고실하니 아직 요 고실고실해요, 흙이. 자, 여기에서 일단은 어, 겨울이 될 때까지 요렇게 다져줘요. 얘를 지금 분갈이 하면요, 얘 이거 막 이 꺾이고 부서지고, 이거 택배로 올 때 아마 이게 좀 부러지신 분도 아마 계시지 않을까, 제가 이런 생각을 해요. 너무 연약해요. 야리야리해요. 그래서 얘를 물을요 굉장히 아껴가면서 이렇게 주셔야 돼요. 물은 한 번 주시잖아요. 그럼 한 십 일 정도 이 화분이 바짝 마른 다음에 물을 주셔야 돼요. 십 일 정도 아마 걸리지 않을까 제 생각은 이렇게 되는데, 얘 보름 동안 물 안 줘도요 끄떡없이 잘 살아요. 얘를 실패하는 경우는요, 물을 많이 줘서 실패를 해요. 물을 안 주고 키워야지 성공하는 애가 요거 팝콘 베고니아예요. 사천 원짜리도 있고 요게 팔천 원짜리도 있는데, 제가 요게 조금 좀 큰 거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한 그 뿌리인지 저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걸 분갈이를 해봐야지 아는데 요렇게 뭉치로 되어 있긴 해요. 한 요 저기로 한 뿌리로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흰색하고 요렇게 빨간색이 있어요. 제가 키우는 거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몇 년 키웠어요. 어머, 여기 대가 하나 더 요렇게 가고 있네요. 자, 이거는 분갈이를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 몇 년 이렇게 잘 살 수가 있어요. 요즘 이제 병충해가 이쪽에 자꾸 이렇게 출범을 합니다. 하얀 거 있죠. 온실가루 이 약을 또 한번 쳤는데 그건 또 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키우는데 이게 여름 동안에 어, 꽃이 잘 피었어요. 자, 저것도 굉장히 연하죠. 이게 줄기를 단단하게 이렇게 굳힌 다음에 분갈이를 해야 돼요. 요런 것도 이제 에그 플라잉 요런 건데 요것도 한 삼, 이 년 정도 요렇게 굳혀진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꽃은 요렇게 계속 요렇게 핍니다. 요즘 요쪽이랑 또 병충해가 와가지고요. 약을 제가 좀 한번 쳤는데 요 약 지금 치고서 약간 좀 요렇게 상태가 안 좋은 요런 관계로 있어요. 아주 요 병치레 많이 하네요, 올해. 자, 요렇게 해가지고 굳혀진 다음에 분갈이를 해야지만 얘를 잘 요 키울 수가 있어요. 제가 대품이 하나 있었었는데요. 그건 하나 선물 나가고, 그리고 또 이제 저도 요렇게 이제 분갈이해서 하나 굳혀보려고 이제 요걸 가지고 왔는데요.
단단해져야 돼요. 이게 이게 물이 이게 막 헐렁헐렁해서 한 이 개월 정도 이렇게 해서 키웁니다. 햇볕 많이 좋아해요. 그런데 그렇게 많지 않아도 얘는 잘 자라요. 떼약빛에 놓으면은 이게 잎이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들어오는 요런 그늘에서 키우는데, 얘를 줄기가 단단하게 굳혀지고 요렇게 키우는 저기는요, 물을 아껴주면서 키워야 돼요. 그러면 성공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꽃을 지금은 이제 열심히 보시고요. 영양제 요것도 한 열 알 정도 올려줍니다. 자, 열 알 골고루 바깥쪽으로 뿌리에 대, 닿지 않게 요렇게 해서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 요렇게 올려 놓으시면 돼요. 물 아껴주면서 키워야지 성공할 수 있어요. 한 두 달 정도 후에 요거 한번 분갈이 해 볼게요. 자, 시클라멘을 제가 요거 캉캉 시클라멘 요렇게 이름이 붙었는데요. 꼭 속눈썹 요 저기 시클라멘 같기도 한데 이제 요렇게 캉캉 시클라멘이라고 요렇게 달고 요렇게 들어왔어요. 시클라멘 지금 이제 잠에서 깨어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빨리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 받아 보시면은요. 자, 해야 될 게 있으세요. 자, 이거 일단은 여기를요. 이, 이 뿌리를 딱 잡으세요. 이렇게 이 뿌리를 잡고 잎을 조금 따주세요. 이렇게 톡 소리 나요. 이렇게 자, 똑 소리 나죠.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이렇게 뽑으면 똑, 똑, 똑 소리가 나요. 아랫부분에 있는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자, 이렇게 잎을 따줘요. 자, 꽃대도 따주세요. 또, 또 나와요, 이게. 자, 꽃은 시들면 바로바로 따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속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날씨가 얘는 십 도에서 이십 도 정도 이렇게 사이로 내려올 때 어, 분갈이 해주는 게 제일 활착이 잘 돼요. 저는 하나 해봤어요. 해봤는데 지금 활착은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더울 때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십이 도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가요 조금 좀 힘들어하는 경향, 경향이 있고, 이십팔 도가 넘어가면 잠을 자요. 여름잠을 그래서 자는 거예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지금 이제 깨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시원해지면 시월 달에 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구근이 있어요. 이거 흙을 조금 좀 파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요. 안 보내려면은요, 요렇게 구근이 드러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그대로 넣어서 그냥 키우세요. 이 흙, 이 흙만으로도 충분해요. 물은요, 이 흙이 바짝 마르면 한 번씩 줍니다.
자, 그대로 넣으신 다음에 이대로 키워도 충분해요. 흙 전혀 안 부족해요. 자, 물은요, 이 흙이 바짝 마른 다음에 물을 줍니다요. 이게 한 뭐 가정 환경마다 달라요. 저는 한 삼 일이면 바짝 마를 것 같은데요. 베란다에서는 환기가 저만큼 잘 안 되잖아요. 오 일, 일주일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는데요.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직강 쐬는 것보다도요. 자, 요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부터 요렇게 정리하세요. 빼, 빼, 떼내세요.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다 떼내고요. 자, 잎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위에를요. 요것도 흙을 요렇게 털어냅니다. 위에만 요렇게 털어내시면 돼요. 구근이 보이도록 요런 식으로요. 요 구근이 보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요렇게 넣어줘요. 자, 요렇게 해서 흙 안 채우고요. 그냥 요 상태로 요렇게 해서 그냥 꽃을 키우세요. 이 잘 자라요. 자, 캉캉 씨클라멘 요렇게 두 개 칠천 원씩이에요. 두 개를 제가 요렇게 가지고 왔어요. 자, 요것도 어, 시원해지면 온도 봐서 다음 달 정도 돼서 요렇게 분갈이 해볼게요. 먼저 해놓은 거 활착은 잘 되고 있어요. 자, 얘인데 그늘에 이루고 있어요. 그 포트에 팔 번 요렇게 적혀 있죠. 요 포트에 그대로 요렇게 있어요. 구근이 드러나게 요렇게 있는데, 어, 야생토 있죠. 야생토에다가 어, 마사 조금 섞고요. 거의 백 퍼센트 비슷하게 했는데 흙은 안 넣었어요. 제가 흙은 안 넣고 그냥 야생토 백 퍼센트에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활착은 잘 되고 있는데 그늘에 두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 있는데 밑에 햇볕 전혀 안 들어가는 그늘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꽃향기에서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들 키우기 한번 알아봤습니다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세요. 감사합니다. 꽃피는 하우스입니다.